다시는 이런 노래를 안 부르게 될 줄 알았습니다. 내 머리는 너를 잊은 지 오래, 내 발길도 너를 잊은 지 너무도 오래. 오직 한 가닥 타는 가슴 속 목마름의 기억이 내 이름을 남 몰래 쓴다. 타는 목마름으로, 타는 목마름으로 민주주의여 만세. 살아오는 저 푸르른 자유의 추억, 되살아나는 끌려가던 벗들의 피 묻은 얼굴, 떨리는 손, 떨리는 가슴, 짓떨리는 노여움이 흰 새벽에 남 몰래 쓴다. 다른 목마름으로, 다른 목마름으로 민주주의여 만세. 다른 목마름으로, 다른 목마름으로 민주주의여 만세. 다른 목마름으로, 다른 목마름으로 민주주의여 만세.
네, 국정원이 예, 뭐 댓글 단 거 가지고 그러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 댓글의 내용이 정말 무시무시합니다. 국민을 여당을 지지하지 않으면 무조건 좌익, 예? 무슨 친노 좌파, 뭐 이 낙인적 용어를 찍는다는 거예요. 낙인적 용어. 우리나라에서는 좌파라는 말이 정상적인 말이 아니라 낙인적 용어라는 거예요. 그리고 국민을 분열시킵니다. 국민을 적과 적으로 나눠요. 그런 정치가 어디 있습니까? 그런 공작을 하는 게 국정원이에요. 국정원이 정말 해외 산업정보 빼가는 거 잡아내고, 예? 정말 우리나라의 안보 위기를 가져오는 일본의 어떤 뭐 행, 여러 가지, 어? 이러저러한 요소들, 어, 중국, 일본, 미국, 우리 주변의 안보를 위협하는 여러 가지 요소들에 대해서 정보를 캐고 그래야 되는데, 이게 국민을 분열시키는데 온갖 노력을 다하고 국민의 세금을 가지고 말이죠. 어? 여러분, 제가 여기서 노래한다고 제가 뭐 친북 좌파예요? 아, 저 기타 치면서 맨날 노래하면서 딴따라로 사는 사람인데 뭐가 친북 좌파입니까? 에? 우리 국민을 절반을 갖다가 친북 세력으로 몰아가는 게 국정원 아닙니까? 그런 국정원 이번에 심판해야지 그냥 둬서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되다 보면은 여러분의 자식도 또 여러분의 가정 중에 누가 피해를 볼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어, 이거 나 몰라라 할 일이 아닙니다. 이거 별로 나랑 상관없는 일이다. 결국 운동권들이 떠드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 어? 우리의 진정한 자유, 이 자유는 어디서 옵니까? 바로 우리가 주장할 수 있는 자유가 있는 거예요. 예? 볼테르가 그랬습니다. 프랑스 혁명 이후에, 예? 자기를 많이 싫어하는, 자기 주장을 공격하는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당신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지만 나는 당신이 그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주장할 수 있는 자유가 있다는 거에 대해서 내 목숨을 걸겠다 그랬습니다. 바로 우리가 우리의 주장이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그 주장을 주장할 수 있는 사회가 되어야 선진적인 사회고 그 사회가 좋은 사회입니다, 여러분. 우리 사회에 정말로 나와 의견이 다르다고 해서 그것을 좌익으로 몰아가고 친북으로 몰아가고 그 국민을 분열시키고 하면은 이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런 사회를 만들어가고 있는 것이 바로 국정원의 댓글 작업이었습니다, 여러분. 단순히 그 댓글 좀 달았다고 뭘 이렇게 야단이냐 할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 예. 이것은 반드시 심판해서 뿌리를 뽑아야 이 나라가 바로 서고 여러분의 자녀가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 여러분의 어떤 친척이 뭐 직장 생활을 하다가도 뭐 문제가 생기면 약간 반대 얘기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어? 반대 얘기도 할 수 있는데 반대 얘기하면 무조건 저 빨갱이다, 저 친북 세력이다 라고 얘기하면 이 사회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매우 비정상적이고 정말 정말 후진국가, 전제주의 국가에서나 있을 수 있는 일이 버젓이 벌어지고 있는 현상이고, 그것을 주도한 것이 바로 국정원인 것입니다, 여러분. 국정원. 이번에 반드시 이 국정원을 개혁해내고 국정원 이번에 이런 어, 공작을 벌린 사람들을 반드시 심판해야만 우리 사회가 그야말로 정상적인 사회, 뭐 좋은 사회도 아니에요. 그냥 정상적인 사회로 갈 수 있는 가장 기초적인 요구를 우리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마치겠습니다.